제주도 도착! 갈 거예요? 아이고. 아. <laughs> 까꿍.
까까꿍.
까까꿍. 우리 지금 어디 가요, 태리야?
수영.
수영하러?
응.
어디로?
빠푸.
어프, 어디로? 제주도. 비행기 타고 가죠?
응.
네, 우리 오늘 관종언니 패밀리 진짜 얼마만 휴가인지 모르겠어요. 태리 어떨지 얘기해줘. 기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응. 또.
차 온다.
아, 차 온다.
맞아요.
알겠, 차 와요.
차 온다. 맞아요.
갈게요.
우리 시작해.
<laughs> 뭔가 설레는 것 같아요.
안녕. <laughs>
이 달리는 차를 보니까. 자기 어때?
즐겁기도 하지만 또 할 일도 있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해 지금.
그게 좋지?
아, 좋지 당연히.
이거 어레인지 누가 했어?
우와.
비행기표 누가 냈어?
우와. 나머지도 다 우아가.
렌트카는 누가 했어?
우아. 아, 그거 내가 했네.
아니, 렌트카는 자기가 했잖아.
<laughs> 습관성 우아.
고생했어, 오빠.
완복.
<laughs> 갑자기 늙었다.
아, 진짜 힘들다.
뭐가 힘들어, 뭐. 다 그치, 여행이라는 게 그런 거지. 태리야, 빵 맛있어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 어때요? 좋아요.
아니.
제주도 도착! 제주도에 온 소감이 어때요?
완신.
너무 좋다, 그치? 이게 힐링인 것 같아. 제주 신화 빌라스로 왔습니다. 태리가 이제 징징대기 시작했어요. 피곤해서. 빨리 꺼. 이따 올라가서 줄게. 이따 올라가서 줄게. 난리 부르습니다. 태리 카드키로 문 열자. 그럼 너 여기 혼자 있어. 자, 내려. 자, 문 닫자. 다 내려. 안녕. 이제 어떻게 할지 볼게요.
아빠 애들 들어.
자, 갈 거예요? 갈 거면 엄마 주세요. 끄고 주세요. 아빠 주자.
응, 아빠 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가자. 키 여기 있어요.
아니야.
아이고, 카메라 때리면 어떡해. 자, 드디어 전쟁 속을 뚫고 태리가 너무 떼써서 겨우 올라왔어요. 열어주세요. 문태리 열어주세요.
열어. 태리가 열어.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오! 이야, 오! 주방, 오! 완깔 완깔 자기야. 오, 좋다.
방이 많네. 이제 각자 방 쓰면 되겠네.
각방 어차피 우리 각방.
원래 어차피 각 방이지만 뭐.
<laughs> 우리 문태리 신발 벗고 와야죠. 뭐예요?
아야.
뭐라고요? 전화하게? 누구한테 전화해요?
여보세요, 불 잤어요. 여보세요, 구급차.
병원차 구급차 부르래?
응.
왜 어디 다쳤어?
응.
태리가 너무 다 자기가 하려고 하는 시기라서 엄마 아빠를 너무 힘들게.
지금 10시 반인데 우리 태리 아직 안 자고 있잖아요. 아!
엄마.
왜 뭐 눌러? 여기, 아, 이거 만지면 안 되지. 이거는 태리야. 그거 만지면 안 돼. 엄마 노래 부를 거야. 자, 한 명씩 부르자. 얼음 과자 맛있다고 한 개 두 개 먹으면 이가 시려요.
지가.
태리 너 뭐 하는 거야?
찌개, 찌개.
태리야.
태리야 자기소개 영어로 해봐. 시작. 아. <laughs> 야, 너 엄마, 아! 너 엄마 때리면 돼, 안 돼요? 엄마 울 거야. 엄마
아니야.
태리야.
미안해줘.
아니야.
엄마 아프잖아.
엄마 아프기, 엄마.
엄마 사랑하잖아. 엄마 뽀뽀 줘.
아니야.
그래, 그럼 엄마 때려. 엄마 때려. 엄마. <laughs> 아, 너무하네. 미운 4살 맞죠?
아빠 좋아? 아빠 좋아?
미운 4살.
태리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너무 싫어.
아빠가 너무 싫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엄마는?
엄마는 너무 싫어.
헉, 진짜야?
응.
진짜지?
너무 좋아, 두 개야.
자, 이렇게 첫날이 우리의 첫날 밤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니야.
아, 오늘 한 것도 없이 계속 누워 있었어요.
내가 할게.
잠깐, 저고.
여러분, 그냥 여행이란 게 뭐 있나 싶어요. 그냥 함께 있는 게 행복한 거죠.
엄마, 무거워. 제가 들을게.
태리가 든다고?
응.
태리 한마디 해. 가족은 뭐예요?
가족은 뭐지?
네. 이거 뭐예요?
<laughs> 가족은 웃음이야.
<laughs>
가족은 웃음과 사랑입니다.
웃음이다.
안녕.
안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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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유, 아프겠다.
아팠죠? 왜?
지가 박았어. 오, 미안해.
미안해. <laughs> 이거 뭐?
여러분, 제 딸 맞죠? 웃는 거지. 내 딸 인증.
태리가, 태리 안녕.
아타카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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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고고 띵
그만해 이제 너. 보고 띵.
고고.
띵.
네, 오늘은 여행 3일차입니다. 이틀차는 어디로 갔냐면 저희가 너무 <laughs> 흥분해가지고 워터파크 갔다 왔는데 깜빡했어요.
우리
카메라 가져가는 거. 그래서 아, 정말 유튜버분들이 여행 브이로그 찍는 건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3일차인데 아침 먹고 왔는데 이제 태리가 응가를 못 해가지고 한바탕 또 난리가 났어요. 여행을 쉬러 오는 거잖아요. 근데 아이와 함께하는 여행은 극기로. <laughs> 아우 진짜. 아, 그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왜 그런지. 태리가 쉬를 변기에다 하는데 응가를 변기에 해본 적이 없으니까 팬티에다가는 하기 싫고, 또 갑자기 기저귀를 채운다니까 그것도 싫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혼란스러운 거야, 이 아이는.
어쩔 줄 몰라.
자, 우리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태리는 그렇게 울다가 잠이 들었고요. 우리는 제주도 맛집으로 왔습니다. 여기 그냥 서치해서 왔어요. 전혀 뭐 연관성은 없고. 명태 회막국수가 맛있대요. 들기름 막국수랑. 어떤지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행 와서 정말 막 이렇게 코스 짜서 여행 다니고 이런 거는 젊을 때. 아, 우리 아직 젊나? 둘만 있을 때가 가능한 거고 플랜대로 되지 않죠? 그래도 뭐 와서 쉴 수 있으니까 잠은 좀 자는 것 같아요. 자고 먹고. 사실 먹는 걸로 여행하는 게 가장 좋은데 제주도 맛집이 많으니까. 와서 진짜 놀란 게 우리 남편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사인하지 않았어? 사진 찍고?
나? 하루에 한 번씩.
근데 저 걱정되는 게 저희 남편 연예인이 아닌데 지금 약간 맞들려가지고 걱정이 돼요.
사인 연습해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그 사인도 막 너무 신나서 거기다가 막 글을 너무 많이 쓰는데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이프가 거기다가 내가 큰태리라고 쓰니까 이제 남편 쓰라며. 그러다 보니까 과해지지. <laughs> 설명해야 돼. 부가종.
낙하산인 거 인정해 안 해?
낙하산이야.
다들 연예인 하려고 얼마나 죽기 살기로 힘들게 하는데 자기는 결혼해갖고 갑자기 스타덤에 올랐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한 게 아니라 정중히 더 열심히 하고 더 그리고 자기 세무사 때려치지 않는다고 여기다 공개 선언을 해.
아, 열심히 하라고? 내가 세무사야? <laughs>
새우 먼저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내가 할까요?
들기름 명태회 일단 먹어보자.
얘가 더 맛있어 보이네.
명태회? 그럼 자기랑 비벼봐.
그래?
반반씩 나눠 먹자.
그래.
일단 수육 한번. 들기름 막국수는 들기름에다가 약간 무생채만 있는 느낌? 야, 맛있다. 야, 예술이다. 자기 거 있잖아.
내 거 있어?
살 수가 없다, 오빠. 저희 남편은 뭐 완면했고 저는 좀 남겼어요. 입덧이라 많이 먹으면 계속 헛구역질 나서
나도 요새 좀 위가 많이 줄어가지고 우리 와이프랑 결혼하니까 위가 많이 줄었어요.
양심이 있어라.
양심은 있다.
제주도 오면 꼭 한번 들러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살면 안 돼?
좋은 생각이다. 우리 기러기 하자.
그래?
진짜지?
그래?
진짜지?
근데 나 출근도 해야 되는데?
<laughs> 맨날 말.
그럼 제주도는 그럼 언제 오지?
오빠, 나 없이 안 되지.
주말에 오나? 당연한 거 아니야? 뭐 당연한 걸 계속 물어봐.
여유롭네. 제주도는 약간 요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기 새소리 나고.
수국.
지금 이빨 못 꼈지?
들었어.
어? 그거 지금 쩝쩝쩝 소리 나는.
들었어?
아, 야. 어, 야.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그냥 여기는 바람과 하늘과 이 새소리 이런 그냥 자연 때문에 그냥 우린 힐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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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을까? 우리 관심분들이? 노잼일까? 어떡하지? 요즘에 좀 조회수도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
좆덜 좆덜. <laughs> 이게
와이프 원래 인생은 다 그런 거야. 인생이 항상 정점만 찍을 수는 없어.
오빠는 정점 못 찍어봤잖아.
뭐 할 수 없지 뭐.
<laughs> 아니, 정점 찍은 사람처럼 얘기한다. 오늘따라 하늘이 그렇게 막 오늘은 맑지 않은데, 자, 제주도 노래를 우리 와니가 살짝 불러주겠어요.
제주도 노래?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제주도 떠나요.
<laughs> 그 별아. 아, 나 가사를 모르겠다. 나는 문제가 뭔지 알아? 가사를 못 외워서 가수 안 하길 잘했네.
가사 찾아줄까?
오빠 근데 카메라 돌면 더 친절한 것 같아. 계속 켜고 있어야 돼요.
그래? 그럼 나 안 찾을 거야.
<laughs> 드디어 오늘 테마파크에 왔어요.
까꿍. <laughs> 까꿍.
지금 몇 시죠? 한 5시 됐죠?
지금 5시 됐나? 이제 거의 야간 개장 수준이야. <laughs> 자, 들어갑시다.
출동!
태리 어디로 가야 돼? 신화월드 테마파크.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야, 라면 냄새 나는데? 뭐냐 지금? 아, 쓰레기통에서 나나 보다. 여기서 지금.
아니야, 저쪽 바람이 계속
아, 그런가?
냄새나지?
라면 냄새 나지? 역시 우리 딸. <laughs>
탄대.
어?
한 번 더 탄대.
한 번 더 타? 그래. 한 번 더 타자고 얘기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탈까요? 한 번 더 탈래요, 친구?
태리 안녕.
안녕.
네, 안전하고 즐거운 파티를 즐기기 위해 베이트를 즐거운 시간 되세요.
다른 거 탈까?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돼. 또 탈 수 있는지. 내려서 물어보고 오자.
물어보고 오자.
물어봐, 선생님한테.
아,
태리 또 타고 싶어요? 한 번 더?
딴 데 가서 타고 오자 또. 어? 딴 데 또 재밌는 거 있어.
더 탈래요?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한 번만 마지막.
마지막 약속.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인사하고. 그렇지. 지금 손님이 없어서 계속 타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스위트 캐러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내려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가야지, 태리야.
이제 인사해야지, 여기.
앉아서.
열심히 잘 타서 주는 선물이에요.
고맙습니다. 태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사하고요. 네.
어이구. <laughs> 안녕.
고맙습니다. 선생님 안녕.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힘들어. 아, 힘드네요. 임신해서 힘든 건가? 아니면 그냥 원래 나이 때문에 힘든 건가? 아니면 그냥 인생이 <laughs> 힘든 건가? 하긴 나 맨날 힘들다 그러는 것 같아. 안 힘든 날이 없어요, 거의. 태리야, 어때? 소감 어때? 오늘 어땠어요? 오늘 소감 어땠어요? 신났어요?
응.
또 올 거예요?
응. 한 번 더 닦아.
한 번 더 탄다고? 아, 오늘 왜 이렇게 긴 거 같지? 아, 근데 진짜 자기 멋지다. 아, 오빠 어느 때의 육수보다 오늘은 내가 이 육수는 내가 만져줄 수 있어.
이거 지금 이 육수 만족해?
딸 때문에 흘린 육수. 아름다운 아육. 아름다운.
아유, 아.
오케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일정하고요.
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떠오르니까.
내일 만나요.
안녕.